오히려 전립선 크기가 큰데 횟수를 너무 줄이면 효과적인 측면에서 조금 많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그 횟수를 결정하는 것이 이제 나타날 수 있다고 봅니다. 간단하게 이제 논문을 살펴보았는데, 대부분의 논문들은 전립선 내 수증기를 주입하는 횟수가 적을수록 효과가 괜찮은지, 그리고 그렇게 적게 주입하였을 때 그 치료의 효과적인 지속 기간이 유지가 되는지를 살펴본 논문들이 많았었는데요. 개인적으로는 제가 실제로 환자분들을 리줌을 시행해 드렸을 때 그 임상적인 결과에 있어서는 전립선의 크기나 모양에 따라 이런 전립선의 그 수증기 주입 횟수는 결정이 되어져야 되고요. 오히려 전립선 크기가 큰데 횟수를 너무 줄이면 효과적인 측면에서 조금 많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그 횟수를 결정하는 것이 그 의사의 경험에 따라서 이제 나타날 수 있다고 봅니다. 이제 리줌을 단순히 방광 경부에서 전구까지 길이를 통해서 주입 횟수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모양이나 크기에 따라 단순히 3시와 9시 방향의 전립선 그 수증기를 주입하는 것이 아니라 2시나 10시, 그리고 5시나 7시 조금 위치를 위아래로 변형을 주어서, 아니면 전립선 내 수증기를 주입하는 게 한 번에 약 9초의 시간이 필요한데요. 조금 그 시간을 짧게 한다거나 길게 하면서 조절하는 것이 실제 환자분들의 임상 결과에 있어서 차이가 나타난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저희가 이제 리줌 시술은 정말 간단합니다. 의료진 누구나 이제 손쉽게 할 수 있는 시술인데요. 이제 단순히 전립선 내에 바늘을 찔러서 수증기만 9초간 이제 넣어주면 끝나는 거기 때문에 매우 간단한데, 이러한 똑같은 시술이라도 그 효과적인 측면을 향상시키기 위해선 저희가 적절한 위치 그리고 주입 횟수가 중요하게 됩니다. 이러한 주입 횟수나 위치를 결정하는 것은 이런 리줌뿐만 아니라 이전에 홀랩이나 다른 전립선 비대증 수술을 많이 경험해 본 이제 의료진이 좀 더 효과적으로 잘 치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리줌을 선택하실 환자분들께서는 좀 더 이전에 리줌뿐만 아니라 다른 전립선 비대증 수술을 많이 해본 좀 경험이 풍부한 의료진을 선택하시는 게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실제 임상에서 환자분들을 리줌을 시행할 때 리줌 시술 전에 반드시 요도 내시경으로 전립선의 모양이나 크기를 이제 먼저 확인을 하게 됩니다.
따라서 단순히 방광 경부부터 전구까지 길이뿐만이 아니라 전립선의 모양 등을 이제 확인을 해서 전립선의 어느 부위에 몇 번의 그 수증기를 주입해 줄지를 미리 계획하고 리줌 시술 시에 그 계획에 따라서 이제 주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리줌에 대해서 관심 있는 환자분들께서는 외래 진료를 통해서 과연 이 리줌 시술이 본인에게 적합한지, 그리고 미리 그 효과적인 측면을 최대한 향상시키기 위해선 전립선에 몇 번의 그 수증기 주입이 필요한지 그 해당 의료진과 충분히 상의를 하시고 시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오늘은 리줌에 있어서 전립선 수증기 내에 몇 번의 주사를 주입하는 것이 효과적일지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았고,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